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던 지난 1월 중국 연구진은 에이즈 치료제로 임상시험에 착수했습니다. 환자 199명을 모집해 보름 만에 시험을 끝냈습니다. 미국도 규제를 없애겠다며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And as you know, earlier this week, we began the first clinical trial of a vaccine candidate for the virus, and that was launched in record time.
이번 주 초에 우리는 바이러스 백신 후보에 대한 임상시험을 시작했는데 기록적인 출발입니다.
It was just a few weeks.
임상시험 시작까지 몇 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국내 규제가 시작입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지난 1월
교통 상황이 변하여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에볼라 치료제 렘데시비르로 임상시험에 착수했지만 환자 100명 모집에 2주 남짓 기간 동안 6명이 나섰을 뿐입니다. 환자 150명을 모집해야 하는 서울 아산병원, 시험 동의서 받는 것부터 걱정입니다. 익명을 요구한 연구원은 확진 환자가 친필로 쓴 동의서는 감염 위험 때문에 외부로 반출이 쉽지 않다며 고충을 전했습니다. 반드시 서면으로 동의서를 받아야 하는데 친필 동의서가 오염물질로 간주된다는 얘기입니다. KBS가 임상시험 승인을 받은 4건의 환자 모집 상황을 보니 목표치를 모두 채운 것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하루라도 아쉬운 긴박한 상황. 연구진들은 기존 임상시험 절차를 모두 따르며 대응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입장입니다. 또 임상시험을 하려면 각 병원의 심사위원회 IRB를 반드시 거쳐야 하는데 의료진들이 환자 진단과 치료가 당장 급하다 보니 심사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식약처가 임상시험 허가에 매우 유연한 입장을 좀 취해줘야 되는데 소위 말하는 공중보건 위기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일상적인 치료제 개발과는 전혀 다른 어떤 상황인 거죠.
임상시험 규제기관인 식약처는 절차 간소화 등을 추진하고 있다지만 지침 변경 등의 현실적인 조치는 아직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여대입니다.
네, 정세균 국무총리가 주말인 오늘 국무위원들과 긴급 회의를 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정부 서울청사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홍성희 기자, 오늘 어떤 내용들이 논의됐죠?
네, 정부는 다음 달 6일 개학을 앞두고 지금부터 보름 정도가 중차대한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학이 세 차례 연기됐죠. 더는 개학을 미룰 수 없는 만큼 개학 전에 이 코로나19 확산 위험을 최대한 확실하게 낮춰서 학생들의 안전을 확보하겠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정세균 국무총리는 오늘 오전 비상국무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최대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오늘 워크숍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의 실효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논의가 이루어졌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 총리는 예정대로 개학을 하기 위해서는 전 국민이 참여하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 또 지금까지 우리가 고통받은 것보다 더 많은 희생이 필요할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지금부터 정세균 국무총리의 사회적 거리두기 관련 대국민 담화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강제력에 수반되는 강도 높은 조치가 이루어졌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정 총리가 브리핑룸에 들어왔는데요. 담화문 이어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코로나19라는 적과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미세한 바이러스가 대한민국의 안위를 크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국민들의 일상이 사라지고 학생들은 학교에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생존 문제에 직면하고 있으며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더 이상 지구상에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149개국에서 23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보고됐으며 세계 각국은 서둘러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특단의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집회와 종교 행사는 물론 민간 영업장의 운영을 강제적으로 제한하고 이동을 금지하는 등 강력한 확산 방지 조치를 취하며 총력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앞으로 개학까지 보름이 남았습니다. 이미 세 번이나 연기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더 이상 기다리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학생들의 안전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개학을 추진하기도 어렵습니다. 지금은 특단의 대책이 절실한 때입니다. 아무리 튼튼하게 지어진 댐도 작은 개미 구멍으로 인해 무너지는 법입니다. 더 이상 우리 아이들의 학습권이 침해받지 않으려면 남은 기간 확실한 방역의 성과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미 많은 국민들께서 어려움을 감내하시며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계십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우리 종교계에서도 자발적으로 집회를 취소하고 대규모 기념 행사도 연기하는 등 코로나19와의 싸움에 적극 협조해 주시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이 같은 자발적 참여로 신규 확진자 수가 조금씩 줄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성숙한 시민의식과 의료진의 헌신적인 노력, 그리고 우수한 의료체계에 대해 외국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결코 긴장을 늦추거나 마음을 놓을 때가 아닙니다. 불씨가 남아있는 한 결코 안심할 수 없습니다.
최근 일부 교회와 요양병원, 콜센터 등 집단시설을 중심으로 산발적 감염이 계속되고 해외로부터 유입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보름 동안이 코로나19와의 전쟁에서 승기를 잡는 결정적 시기라는 인식 아래 몇 가지 강도 높은 조치와 함께 국민 여러분께 간곡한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집단 감염 위험이 높은 종교시설과 실내 체육시설, 유흥시설은 앞으로 보름 동안 운영을 중단해 줄 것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둘째, 불가피하게 운영할 경우에는 시설 업종별 준수사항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둘째, 준수사항을 지키지 않을 경우 직접 행정명령을 발동해 집회와 집합을 금지하겠습니다. 셋째, 행정명령을 따르지 않는 경우에는 시설 폐쇄는 물론 구상권 청구 등 법이 정한 가능한 모든 조치를 적극적으로 취해 나갈 것입니다. 넷째, 국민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보름간 다중이용시설 이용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필품 구매 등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외출을 가급적 자제하시고 사적인 집단 모임이나 약속, 여행은 연기하거나 취소해 주십시오. 다섯째, 발열, 인후통, 기침과 같은 증상이 있으면 출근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재택근무를 활성화하고 부득이하게 출근했을 경우에는 거리 유지 등 필요한 지침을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움이 있겠지만 지역사회 방역을 차단하고 우리의 일상을 회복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는 점을 새로운 일상을 함께 준비해야겠습니다. 우리가 일하던 방식을 바꾸고 아이들이 공부하던 방식도 바꾸고 삶의 모든 순간순간 속에서 생활 방역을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개방과 참여, 자율과 끈기가 결국은 코로나19보다 강하다는 것을 보여줘야 하고 보여줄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미 지난 두 달간 큰 고통을 경험한 국민들께 앞으로 보름간 더 큰 희생과 불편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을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코로나19의 확산세를 확실하게 꺾고 우리 아이들에게 평온한 일생을 다시 돌려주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모든 자원과 수단을 동원해 코로나19와 끝까지 맞서겠습니다. 국민 모두의 하나된 마음과 행동하는 힘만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응원하며 동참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품격을 보여줍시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관련 뉴스특보를 1TV와 동시에 들으셨습니다.
대한민국 중심 채널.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KBS 1라디오 주말 생방송 정보쇼 아나운서 김홍석입니다. 기온이 무척 올랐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도 따뜻한 기온에 내몰려서 빨리 사라지기를 기원해봅니다. 앞으로 5시까지 2시간 동안 신속하고 다양한 뉴스, 또 유익한 생활 정보로 함께하겠습니다. 주요 방송 내용부터 정리하죠. 이것이 뉴스다 시간에는요, 코로나19 확진자 현황과 국내외 재난기본소득 지급 사례 알아보고요. 20여일 앞으로 다가온 총선 판세도 전망해봅니다. 슬기로운 법률생활, 피의자 신상 공개 대상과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2부 김방희의 생활경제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와 이를 되살려보려는 각국의 경기 부양 정책, 또 실효성까지 진단해보겠습니다. 세균으로 만드는 음식이 있다는 거 아셨는지요? 박재식의 과학수다 시간에 알아보고요. 똑똑한 건강정보 건강톡톡 시간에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사이토카인 폭풍 사례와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방송 중에 궁금한 내용이나 또 의견 있으신 분들 문자 메시지 많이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실 곳은 지역번호 없이 샵 9730이고요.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사연 보내주신 두 분께 모바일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 상황부터 살펴보고 갈까요? 한국도로공사 연결합니다. 이주윤 씨.
네, 봄 기운이 완연한 하루인데요. 나들이 차량들로 교통량이 늘긴 했지만 정체가 심하진 않습니다. 먼저 사고 구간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 남해선 부산 쪽으로 창원 1터널 부근에서 승용차 사고가 났는데 이제 막 처리가 완료됐습니다. 그러나 사고 여파로 짧은 정체가 이어지고요. 서해안선도 조금 전 목포 쪽으로 서해대교 부근 사고가 있었는데 원래 교통량도 많았던 데다가 사고 여파까지 더해지면서 6km 구간 속도 떨어집니다. 또한 경인선 인천 쪽으로도 서운분기점 3, 4차로와 갓길 막고 승용차 사고를 처리 중이니까 차로 변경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수도권과 강원권을 잇는 고속도로들의 정체도 꾸준한 상황입니다. 강릉 쪽으로 경기권에서는 덕평휴게소 부근에서 주춤하고요. 강원권 진입해서는 원주 분기점을 시작으로 6km 구간 길게 막힙니다. 광주 원주선도 원주 방향 초월나들목 일대 지나기가 힘듭니다. 서울 양양선 타고 양양 쪽으로 가신다면 화도와 설악 부근 정체도 감안하셔야겠습니다. 이 밖에 경부선은 충청권 정체가 모두 풀렸는데 서울 쪽은 기흥동탄과 양재 일대 각각 5, 6km 구간 정체가 꾸준합니다. 지금까지 한국도로공사 교통센터 이주윤이었습니다.
이것이 뉴스다.
한 주간의 국내 뉴스를 깊이 있게 제대로 분석해보는 이것이 뉴스다. 뉴스패널 김준일 기자와 함께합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자, 김준일 기자 어떻게 생겼는지 아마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오늘 따님이랑 같이 왔는데 따님한테 이거 알려줘야 되는데 유튜브 이렇게 켜면 우리 보이는 라디오에 아빠 얼굴이 나옵니다.
<laughs> 예. 예, 예.
이거 <laughs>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유튜브에서 KBS 제1라디오 채널 들어오시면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조금 전 총리 담화도 들어봤습니다만 코로나19 확진자가 100명 아래로 떨어졌다가 오늘 다시 늘었습니다. 이거 집단 감염이 이거 계속 발생해서 조금 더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네요.
예. 오늘 오전 0시 기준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전날보다 147명 증가해서 8,799명이 됐는데요. 대부분이 이제 대구 경북 지역에서 나왔고 109명이 대구 경북 지역이고요. 대부분이 집단 감염입니다. 그래서 지금 집단 감염을 막는 것이 문제가 이제 화두가 됐는데요.
네.
지금